그러면 유튜브 창이
아, 혹시 모르지.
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넘어가게 됩니다.
오, 라이브 잘 되는 건가? 나 켰거든? 봐봐.
어허, 내가 가볼게. 음, 뭐 안 뜨냐 라이브 하는 게? 어, 뜬다 이제. 어, 보임.
그래?
음,
안 깨지나?
딱히?
근데 막 라이브에서 다른 화면 보여주는 건 투컴이 있어야 되는 건가?
그건 아닐 텐데.
그 구독자 그것만 딱 잘라가지고 띄우는 걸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.
어, 선인장 비둘기님 안녕하세요. 담님 아주 좋습니다. 홍보가 아주 good입니다. Good. 선인장 비둘기님 팔로우 안 하셨으면 팔로우도 부탁드립니다. 저, 저 생일이요? 저 칠월달이에요. 칠월달. 네, 고삼이에요. 고삼. 내일 수능 봐요. 수능. 수능 보는데 지티에이 하고 있습니다. 레전드죠? 아, 비둘기님도 고삼이세요? 혹시 정시이신지 수시이신지.
이거 뭐 위에하노?
아, 최저 맞춰야 돼요?
어, 어 주, 주인님 어서오세요? 어, 테스트로 방 킨 거라.
화이팅 화이팅. 테스, 아, 테스트한다. 수능 화이팅 화이팅. 제가 응원하겠습니다. 다섯 분 보고 계시네. 다들 반갑습니다. 지티에이 하니까 좀 들어오네. 저희 유튜브도 많이 봐주세요.
이건 뭐,
영상 쇼츠 항상 올라갑니다.
어, 어, 뭐야?
<clears throat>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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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렇게 되는 건가, 막, 지금?
저요? 수능 예 화이팅. 맞습니다. 이번에 공포 롱폼 올라왔습니다. 새롭게 하나 올라왔어요.
예, 막 어떻게 하는 거지? 음.
아, 로그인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이거?
스트림의 현재 비트 전송률 이 권장 비트 전송률보다 낮습니다.
그거 틱톡 할 때도 뜨는데 그냥 그거 무시해라 그거.
아니야, 내, 아마 얘 그거일 거야. 아, 안녕하십니까, 안녕하십니까, 안녕하십니까. 주인님 안녕하세요. 홍도님 어서오세요. 아, 멤버십 감사합니다.
뭐지? 감사합니다.
아, 아, 아니, 아니, 이거, 어, 막, 막 못하는 건가?
어, 주주님 그 그거네 그 저요?
일바.
구독자요? 아유, 아직 학고죠.
왜 어떤 분이 물어보시나?
음, 구독자 개 많으시다고 유명한 분이셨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아직 학고입니다. 학고 개학고예요.
아이고.
영상 꾸준히 올라오니까
아니,
시간 나시면 한 번씩 재밌게 봐주십시오.
아, 라이브도 이거 막 공부를 해야 돼, 막?
큰 도움이 됩니다.
싫은데?
응? 아니 뭐 공부할 게 뭐가 있어?
아, 유튜브 이렇게 복잡해.
아니 뭐 달라? 이게 뭐 하는 게? 다 비슷할 텐데?
어려워. 어, 곤양이님 어서오세요. <laughs> 곤양이님 댓글, 저희 채널 댓글 거의 뭐라 그럴게, 고인물이라 하셔야 되나?
뭐가 어려우냐 그거?
거의 꾸준히 달아주신 감사하신 분. 라방인데 테스트입니다.
사장님 안녕하세요.
테스트.
아, 이거 여러 명 여러 명 말하고 있는 게 아니고 그 같은 멤버 제 푸링 제가 지금 유튜브 뭐야 그 라방 잠깐 테스트로 틀어가지고 말하고 있나 봐요.
잠만, 예, 지금 잠깐 테스트하고 종료할 겁니다.
그래서 제가 유튜브 라이브 확인했는데 그거를 뭐지?
곤약이님.
소리를 켜놓고 있어가지고 겹쳐 들린 것 같습니다. 지금 껐거든요 소리.
나나나. 지금 저희 말하고 있는 저 테루는 지금 라-, 치식에서 라이브하고 있습니다.
취직 많이 봐주십시오.
브라우저?
시간 시간 날 때마다 켭니다. 시간 날 때마다.
유알엘? 아, 이걸 아마 연결해서 인가?
이제 스토리 모드를 먼저 들어가고 온라인으로 넘어가야 되는 것 같다. 이거. 온라인으로 바로 넘어가려니까 한참 걸리네. 아이고, 팔로우 감사합니다.
심심하실 때 들어오셔서 이렇게 이야기 나누시면 됩니다.
이거를
자주 하니까. 그래서 홍덕님하고 담님도 웬만하면 거의 다 들어오실 거예요. 이렇게 말하면 너무 부담되려나?
이미지 파일? 어,
죄송합니다. 부담 주려고 한 말 아니고요. 예.
맞습니다. 제 일만 다 여러분들 덕분이죠.
시간 나시면.
십만까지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
목소리 구분이 안 돼요?
야, 너가 목소리 낮춰라. 아니, 너가 목소리 쪼여라.
오케이, 오케이.
구분 안 될 것 같아 그래도.
이렇게 하면 되겠지. 구분 가능하시죠? <laughs> 이거 구분 가능, 가능하실 것 같은데.
이렇게?
네네네. 지금 두 명이에요, 두 명. 멤버는 세 명인데 한 명은 지금 없고 두 명만 있어요, 두 명.
아이고, 십만 개 일 일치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음, 음.
뭐라고?
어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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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감사하다고?
그, 지금 홍도님이 댓글로 응원해 주셔가지고.
응.
음. 아니, 이거 자르기 어떻게 하는 거야?
아니, 뭐, 뭐, 그 채팅창 넣으려고?
아니, 막 구독 실시간 막 구독자 올라가는 거.
뭘 잘라야 되는데, 그거. 크기를 줄이면 되잖아.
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고. 아이고, 편안해요.
별, 별 하느님 안녕하세요.
편안해요. 어서 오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 아, 이제 멤버십이나 댓글에서 보신 분들이 다 들어오시네요.
저 뭐지?
감사합니다.
치지직은 저 목표 팔로우, 목표 팔로우 또 오십 명입니다. 오십 명.
백 명 가야지, 재민아. 백 명.
일단 오십 명에 난 고정 시청자가 그래도 한 열다섯 명 정도, 정도 있으면 좋겠어 나는.
그게 진짜 개빡센 거 알지, 그게.
대화하기 편하게. 어. 그래서 지금 많이 힘들 것 같아. 고정 시청자를 얻는다는 게 이게 진짜 쉬운 게 아니야 진짜 정말. 홍덕님이랑 다니한테 감사한 거지.
비, 비율 필터링인가?
응?
아, 예, 치지직 지금 저는, 저는 아니고 제 멤버 테루님이 하고 있습니다. 네이버에 테루 영어로 하면 나와요.
끝나면요? 네. 저 롤도 하고 마크도 하고 여러 가지 게임 많이 합니다. 뭐 보시고 싶은 게임 있으시면은 말하시면 돼요.
그래서 저는 약간 할 거면 유튜브 라이브로 할 거고, 치지직이나 이런 거는 테루가 하고 있습니다.
틱톡도 하고 있어요. 틱톡. 틱톡이랑 치지직 하고 있습니다.
어?
궁금하신 거나 보고 싶으신 거나 하고 싶 뭐 재밌는 거 생각나시면은 말씀해 주세요.
이거 아닌데?
예예예. 에스엘님이 홍동님이십니다. 야, 근데 이거 지티에이 이거 아 방금 전에 이거였구나. 일단 뭐 가볍게 습격 습격 한 판. 심판의 날이 개꿀잼. 그 뭐지? 선인장 비둘기님 저 그 뭐지? 그 디스코드도 하고 있어서 괜찮으시면은 들어오셔서 같이 이야기 나누셔도 됩니다.
어, 어렵네 이거.
저기 유튜브 프로필 들어가시면은 디코 서버 나와 있어요.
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.
거기서 뭐 이렇게 방송 같은 거 공지 다 하고 하니까 시간 나시면은 와주세요. 아이고.
아, 쉽지가 않네 이거.
아이고 홍동님, 어우 감사합니다. 디코 서버 주소까지. 저 디코 서버예요. 저 디코 서버.
지금 홍동님 지금 극한 직업이셔. 지금 유튜브랑 치직 왔다 갔다 하셔 지금.
그니까 생각보다 안 잡히네. 습격을 잡아야겠다.
그럼 테스트는 요까지 해봐야겠다. 감사합니다. 가보도록 할게요.
방송 더 보고 싶으신 분은 치지직 넘어오시면 됩니다.
안녕하세요. 예, 치직 와주세요. 공부 열심히 하십시오. 전 내일 수능입니다. 곤양이님 공부 열심히 하십시오.
화이팅 화이팅.
음. <laughs> 아...